안녕하십니까? 아니, 둘, 셋. 잘못했어 단단히. 둘, 셋. 잘못했어.
오, 예쁜. 자,
이거 브이로그 올릴 거야?
아니. 최소 인스타 올릴 건데.
안녕하세요. 엥? 내가 고3? 엥, 초원이요? 우리입니다.
위. 우리.
하나, 둘, 셋. 위. 우리.
오전 연습 끝. 예. 오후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오후 연습은 어김없이 지하돌. <laughs> 잘할 수 있겠죠? 화이팅!
그 와중에 영상 찍는 거 봐. 유튜브가 나와.
엄마가 나 응원한대.
근데 나 진짜 예대 안 가면은
노숙이라도 해, 강덕공원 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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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숙 말고 일단은 교수를 만나는 거야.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어,
그래서 아, 교수랑 결혼할 거야?
그리고 예대도 캠퍼스가 좀 예쁘잖아. 그러니까 뭔가 하면서.
근데 예대 캠퍼스 우리만 예쁘다고 생각하던데?
그럼 누가 안 예쁘대?
그니까.
그럼 오지 말라 그래. 왜 가? 대학교? 대학교 좋아하는 사람만 가는 거 아니야?
무슨 공연 만들까?
나는 그만 만들고 싶어.
너무 힘들어.
아니, 맞다.
그만 만들고 싶어.
나는 약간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학교폭력 예방교육인데 맨날 친구를 때리면 안 돼요. 이게 너무 싫은 거야.
맞아. 아니, 그 도움이 너무 안 돼.
그래. 그래서 난 실제로 다 느끼게 몸소.
아니, 그래서 뮤지컬로 요즘 하더만.
이머시브로 관객을 끌어올려서 관객을 진짜 패는 거야. 때리면 돼요, 안 돼요?
강도가 어느 정도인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너무 느리세요.
지렸다.
와,
미쳤다.
이거 예술적이었다.
진짜로.
이거는 약간 <laughs> 예술적이지 못했다.
제 배경화면이고요.
네.
두 번째 배경화면 보여드릴게요.
네.
이분입니다.
네.
그리고 또 있겠죠. 뭐겠어요?
은석이?
정답입니다. 서울예술대학교였어요.
이건 저희 키움의 자랑 송성문 선수의 티입니다. 이걸 입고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해본 적 있어요? 공연을 하면서 기억 남는 일이 뭐예요? 아자. 모르니까.
그건 잘 돼?
뭐가? 어.
어?
어.
응.
아이고.
누구야?
얘 사진 찍고 자, 루프 찍고 자.
유튜브. 아, 웃겨. 이중 등록 금지. 잘 자. 아.
아니 왜 자기 자신을 자기가 못 믿냐고. 그럼 왜 남이 믿어주고 나 자신을 무시하는 거야.
맞아.
아니, 당연한 거 아니겠니?
맞아.
그러니까 나는 자꾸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지금 거울 보면서 아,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나는 잘생겼어. 자꾸 하라고.
할 수 있다고.
진짜 자신감이 생겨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그래야 세상이 여러분을 믿는 거예요.
알겠어. 알겠다고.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 중에 하나 가장 좋은 게 자기 암시입니다. 자기를 자기가 못 믿으면요, 미안해요. 아무도 세상을 안 믿어줘요.
맞아.
넌 될 놈이야.
맞아.
난 알아.
알아.
다른 사람들이 너를 알아? 내 말 믿어. 누가 뭐라든.